자, 이제 한, 이제 몇 미터 남, 삼십 미터 정도 남았는데 동영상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예, 중림의 씨이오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지금 오전에 좀 고전했습니다. 바람 불고 너울 치고 해서 고전하다가 너울 바람 피해서 지금 거치리 앞에서 맨날 뽑아먹는 포인트에서 한 마리 걸어가지고 크지는 않습니다. 크진 않은데 낚싯대가 형님 이 어디까지야? 보론
저런 엔에스
엔에스, 엔에스 보론대인데 이 손맛 위주로 휨새 장난 아닙니다. 지금 한 몇 미터, 몇 미터 남았습니까?
십육 미터.
십육 미터 남으셨답니다. 형님, 이거 또 물면 다음에 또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오늘 안 물어봐야 되는데 맞지야? 근데 고기 남겨놓고는 접지를 못한다 아닙니까? 안 물어봐야 되는데 또 물어가 또 나와야 됩니다. 저는. 그래, 어쩔 수 없습니다. 하기사 뭐 물속에 고기가 있는 한 출항은 해야죠. 거의 오자 아니면 육자로 추정이 되는데 고기 제목도 잘 모르겠습니다. 처음에는 참돔처럼 벌벌 떨었습니다. 바람 많이, 바람 소리 들리시죠? 말소리가 녹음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바람 소리 때문에. 아, 아, 쇼끄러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습니다. 허영구 올라왔습니다. 참돔 맞습니다. 자, 조금만 있으면 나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예, 야, 야가 광어처럼 올라옵니다. 이 아가 힘이 빠져가지고. 예, 한 육자 정도 되겠습니다. 육자. 자, 우. 자, 우, 형님 한번 떨어주세요. 자, 줄, 줄 풀고, 줄 풀고. 어이. 자, 멀리서 한번 찍겠습니다. 자, 시즌 off, off, on입니다. On, on. 고기 아직 많습니다.